같이 한번 볼까요? 코미팜 봐봐요. 딱 봐도 코미팜 44,560원에 사셨죠? 5%. 비중 조절 그나마 5%에서 다행이에요. 코미팜 볼까요? 44,000원? 여러분 다 같이 한번 봐봐요. 코미팜 봐봐요. 44,000원. 지금 마이너스 10%죠? 월봉 딱 봤어요. 어메. 10,000원을 기준에 4배 올랐고, 10,000원을 기준에 5배 올랐고, 여기 15,000원 기준으로 했을 때 4배, 3배 올랐고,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? 5배 이상 오른 종목 쳐다보지도 말라고 그랬죠. 여러분들이 이거를 15,000원에 샀다 생각해보세요. 그 지금 200% 넘게 수익이죠. 그 여러분들 지금 팔고 있다고요. 저를 만났으면 200% 수익을 내면서. 그 제가 반만 팔고 나머지는 6만원, 8만원에 팔자. 그 4만원에 사신 분들은 위에 늦게 사신 분들은 6만원, 8만원이 가면은 50%, 100% 수익이 나는데, 만약 여기서 4만원이 3만원, 2만원으로 내려와 버린다. 그러면 답이 없는 거예요. 산성 LNS, 이름 바뀌었지. 리더스 코스메틱, 유니더스, 이런 거 위에서 물려버리면 답이 없다고요. 복구가 안 돼요, 다시는. 이미 5배 오른 종목 매수하시면 안 된다고요. 근데 대부분 여기 초보자분들이니까 제가 이해를 하는 거예요. 썬코, 코미팜 당연히 사면 안 되죠. 코미팜을 얼마에 사야 되는 거예요? 15,000원에 사서 지금 200% 수익이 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하이로닉 볼게요. 11,000원. 하이로닉은 애매한 구간이네, 얘는. 네? 이거는 그거잖아요. 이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지금 하이로닉, 그나마 지금 이거 하이로닉 그거 한 거잖아요. 그거 합병, 그거 뭐야. 네? 네? 그 스펙이랑 합병해서 된 거잖아요. 그나마 좀 양호하죠, 하이로닉은. 네? 그런 것처럼, 현재 제 말 이해되셨다. 네? 하시는 분들 8번. 안 오른 종목을 사서 기다려야지 상투에 잡아가지고 물려가지고 답이 없으면 안 된다. 상투에 잡아서 물려서 막 1년을 기다려요. 물려서 1년을 기다리는데 안 오른 종목을 사서 1년을 기다리면 3배, 4배를 벌 수가 있는데 안 오른 종목을 사서는 못 기다려요.
네? 이해하셨어요? 제 목소리 좀 커졌죠? 네? 흥분한 게 아닙니다. 열정적인 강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아무튼 저도 목이 막 너무 타서 이 정도만 하고요. 물 한 잔도 해야 되고, 오늘 아무튼 이렇게 늦은 방송에서 이렇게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일단은 33만 77만 원이고요. 나중에 한 달에 100만 원씩 300만 원씩 받는 데도 있어요. 한 달에 300만 원. 저보다 종목도 더 잘 못 맞추는데도 불구하고. 제가 나중에 이제 오프라인 강의 쓰고 몸값이 올라가면 한 달에 100만 원, 300만 원씩 받을 겁니다. 그때는 이제 투자 자금 이제 10억 이상 되시는 분들만 제가 받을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미 지금 쌀 때 저와 인연을 함께 하셔서 가입을 하시면 제가 그래도 얘 정이 있어서 뭐 한 달에 300만 원, 100만 원씩 회비를 받겠습니까? 회원님들. 여러분들 이거 저와 주식을 같이 함께 싸게 이렇게 저가에 매집할 수 있다는 거는 엄청나게 큰 행복이고 진짜로 주식으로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회비도 너무 싸고. 네, 보이세요? 아무튼 제 성과 이렇게 보시면 금호엔티 100% 수익 났죠? 하이트로 점상 뭐 이렇게 뭐 말도 못해요. 너무 많아서 손절매가 없어요. 손절매 한 종목이 하나도 없어요. 매집하면서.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요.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일 아침 카카오톡방에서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.